이번 영상은 주문한 마이크 기다리다가 늦어져서 이 영상이 올라갈 때면 이미 2.4 버전 패치가 되었을 텐데, 어쨌든 지난 2.3 버전 방송을 통해 2.4 버전의 복각 내용을 예측한 것처럼 이번 2.4 버전 방송을 돌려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딱 삘이 오더라고요. 쉣, 큰 거 온다. 앞으로 원신에 진행될 패치나 이벤트 등 전반적인 일정 중 큰 부분에 대한 로드맵이 예상됐기 때문에 제가 예상하는 내용을 풀어보겠습니다. 근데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예상으로 나중에 업데이트 방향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요놈은 행복회로가 이 정도로 풀로 돌아가는구나 정도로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내용에서 버전에 대한 언급이 많으니 이후 내용에서 1.0 버전 같은 워딩 뒤에 붙은 버전은 생략하겠습니다. 먼저 앞으로 여름과 겨울에는 계절에 맞춘 이벤트 그리고 신규 스킨을 기획할 겁니다. 자, 이 두 시기를 보면 사시기 빼면 급시기, 학시기는 방학이 있기 때문에 많은 게임사에서 이에 맞춰 대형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우리 원신 유저들은 딴게임 안해 라고 하면 바로 1큐랑 레진만 쓰고 저처럼 눈싸움으로 세상을 구하러 티바트에서 뛰쳐나가니까 저같은 뉴비를 잡아두기 위해서라도 원신도 이 시기에 신규 유저의 유입과 기존 유저가 머물만한 이벤트를 할 겁니다. 오케이, 이 시기가 중요한 건 알겠어. 근데 여름과 겨울 계절에 맞춘 이벤트를 한다고 했는데 제가 왜 그렇게 생각했냐? 이건 지난 여름과 겨울 이벤트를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 먼저 여름 이벤트의 경우 21년 여름 이나즈마 업데이트 직전에 공백기를 채워줬던 금사과제도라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이 금사과제도에서 진행된 이벤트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몬드 캐릭터들 여름휴가라고 할 수 있겠네요. 금사과제도는 이벤트 한정지역으로 한번 쓰고 지금은 사라졌는데, 여기가 신지역에 견줄 만큼 거대한 규모였고 수많은 상자, 기믹, 떡밥 같은 즐길거리, 그리고 당신도 될 수 있다 바다 위의 여포 파도배라는 새로운 시스템도 추가해서 나중에 이나즈마에서 몰아야 하니까 운전 연습 좀 하라고 미리 추가해줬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신에 도입된 첫 스킨으로 진과 바바라의 수영복 스킨을 출시했습니다. 일벌레 진단장은 5성이라 이벤트 기간 동안 할인 판매했는데 우리의 아이돌 바바라는 이벤트 기간 동안 소라 줍고 다니면 공짜로 줬어요. 공짜로. 그리고 겨울에 진행했던 이벤트는 21년 새해에 맞춘 해등절 이벤트가 있었는데 얘는 22년 새해에 또다시 기획되었습니다. 근데 21년 해등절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엄청난 물량의 서브 퀘스트로 여행자를 심부름꾼으로 부려먹어서 해등절이라고 쓰고 해조절이라고 읽을 정도로 지옥이긴 했거든요. 그래서 당시 설문조사에서 많은 유저가 건의했는데 이번에는 이에 대한 유저 피드백을 반영해서 불필요한 많은 부분이 간소화되고 적당하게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이번에도 새해에 맞춘 풍성한 보상과 미니게임들, 각청, 그리고 은광의 신규 스킨을 추가했습니다.
두리월 칠성 스킨 진짜 잘 나왔다. 이제 다음은 천추 아저씨 스킨. 근데 원신의 신규 스킨 출시는 작년 여름이 최초고 작년 초 해등절 이벤트에 캐릭터 스킨은 없었는데 아마도 드래곤 스파인 이후 개발 일정에 집중하느라 스킨은 잠시 미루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여름과 해가 넘어가는 겨울에 맞춘 특별한 이벤트와 이벤트 기간 동안 4성 캐릭터는 무료로 5성 캐릭터는 할인하는 캐릭터 스킨을 앞으로 이 반기마다 업데이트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 반기 일정 사이사이에 개발 여력이 된다면 윈드블룸 같은 특별한 테마를 가지는 이벤트에 맞춰서 추가적인 스킨 일정이 들어가지 않을까라고도 예상합니다. 그리고 지난 20년 겨울 1.2에서 업데이트된 지역 또한 겨울과 어울리는 설산 지역인 드래곤 스파인이었고, 그와 동시에 설산에서 진행한 이벤트로 부식의 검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했는데, 이번에 했던 눈사람 만들기 같은 이벤트랑 느낌이 다른데 겨울이라는 공통된 테마와 두 이벤트 모두 드래곤 스파인을 무대로 알베도에 대한 떡밥과 부식의 검이랑 진사의 방추 둘 다 이 겨울 시기에 뿌린 걸 보면 이 정도면 겨울 이벤트라고 쳐줘야겠죠. 근데 여름과 겨울에 맞춘 이벤트라고 했는데 꼭 이 시기에 계절에 맞는 이벤트만 나올 것이다는 아닙니다. 지금까지는 여름과 겨울, 그리고 이번 겨울에 진행될 이벤트를 봤을 때 모두 계절에 맞춘 이벤트를 진행했기 때문에 뭔가 완전히 특별하고 새로운 이벤트를 기획하지 않는다면 웬만하면 계절과 일치하는 이벤트를 기획하지 않을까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주목해야 하는 건 과연 22년도 여름에는 우리에게 사료를 뿌려줄 이벤트는 어떤 이벤트일까입니다. 저는 이나즈마 여름의 상징 불꽃축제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에? 갑자기? 이나즈마 불꽃축제? 모나, 유라, 노엘, 로자리아 같은 몬드 역해 수영복이 보고 싶다고요? 근데 제 설명을 들어보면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자, 일단 원신의 각 국가에는 다양한 축제나 행사가 있습니다. 그중 몬드는 1.4의 윈드블룸 축제를, 리월은 1.3과 2.4의 해등절을 선보였는데 아직 이나즈마만 원신 설정에서 존재하는 지역축제를 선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선보인 적 없는 이벤트를 진행하면 유저들에게 좋은 호응을 얻을 수 있고, 이나즈마가 일본을 모티브로 한 국가인데 일본에는 나츠마츠리라는 여름에 하는 축제도 있으니 여름이라는 테마에도 적합한 이벤트인 이나즈마 불꽃축제가 22년 여름에 등장할 것으로 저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게 맞다면 유카타 입은 백로공주님이나 야에미코? 아니면 함정카드로 고로한테 히나 스킨을 입힐지도 모르고요. 근데 듣고 보니 이것도 괜찮네. 어쨌든 올해 여름의 이벤트는 이나즈마에서 불꽃축제로 진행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만약 여름 이벤트 전에 수메르가 출시한다고 해도 대형 패치 이후 잠시 쉬어가는 타임으로 이나즈마 불꽃축제를 진행하거나 금사과제도처럼 신지역 출시라는 대형 패치 이전에 떡밥도 뿌리고 스토리 빌드도 쌓을 겸 쉬어가는 여름 이벤트로 사용해서 수메르 업데이트보다 앞이든 뒤든 탈안나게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나즈마 불꽃축제 내용도 준비하고 있으니 나중에 적절한 시기가 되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축제 이벤트를 얘기하면 빠질 수 없는 21년 봄 1.4에 진행했던 윈드블룸 축제도 있습니다. 몬드의 윈드블룸 축제를 해등절처럼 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당시 해등절이라는 이벤트 이후 또 축제를 테마로 한 이벤트였는데 해등절의 서브 퀘스트가 너무 많다는 피드백을 바로 반영해서 확실히 해조절이랑 다르게 상당량 줄어든 퀘스트와 다인모드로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미니게임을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윈드블룸 축제는 상당히 재미있던 이벤트였습니다. 만약 이 윈드블룸 축제를 또 사용한다면 패치는 6주를 주기로 진행되니까 2.5나 2.6의 윈드블룸 축제를 다시 진행할 겁니다. 물론 그대로 사용하지는 않고 약간의 내용이 추가되긴 할 텐데 몬드에는 윈드블룸 축제 외에도 하르파스톰 축제가 있으니까 미호요가 또드블룸 소리 듣기 싫다고 하르파스톰 축제를 기획할지도 모르고요. 자, 이제 수메르에 대해 이야기를 할 건데 사실 수메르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면 앞에서 소개한 내용이 어느 정도 정리되어야 해서 모든 건 저의 빌드업된 시나리오였습니다. 지난 20년 9월 28일 1.0 원신 글로벌 오픈 당시 몬드와 리월 두 지역은 이미 오픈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21년 7월 21일 2.0으로 티바트의 세 번째 국가 이나즈마가 업데이트되었는데 7국가를 기준으로 신지역 추가에 만 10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이 주기를 수메르 업데이트에 똑같이 적용한다면 수메르는 22년 4에서 5월 업데이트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3, 4개월 뒤면 수메르가 나오는 건가요? 라고 물으신다면 저의 대답은 아니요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수메르 출시가 지금부터 약 반년 정도 걸린다면 어떤 느낌이신가요? 대충 4, 5월만 돼도 새로운 놀이터 추가해달라고 여론이 불탈 겁니다. 일단 예측을 하려면 지난 패치 일정들을 돌이켜봐야겠죠. 1.0 이후 신지역은 1.2 드래곤 스파인으로 거의 두 달 만에 추가되었는데 이후에 1.6의 일회용 이벤트 지역이던 금사과제도를 제외하면 1.2부터 2.0까지 신지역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신지역 추가해달라는 아우성이 1.5 업데이트 방송에서 극을 달했는데 하필 이때 추가된 야타 용왕 디자인을 보세요. 웬 떡두꺼비를 주간 보스라고 추가하니까 유저들 민심이 불타고 그랬었는데 그나마 당시 업데이트된 하우징과 숨바꼭질 이벤트 같은 재미있는 컨텐츠로 나락은 모면했습니다. 그리고 1.6에도 이나즈마는 없었는데 대신 거대한 이벤트 전용 지역 금사과제도와 맛보기 이나즈마 캐릭터로 카즈하 출시, 그리고 카즈하를 통해서 이나즈마 진입 스토리의 빌드를 쌓고 1.6 방송 마지막에 이나즈마 컨셉 아트를 보여주면서 불타던 민심을 진화하고 이후 바로 2.0으로 이어졌는데 제 생각에는 1.2부터 2.0까지 신지역 출시가 공백기였던 동안 제작해둔 신지역을 2.0부터 2.4까지 단계적으로 내놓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약발이 슬슬 2.4를 끝으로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게 맞다면 개발사 입장에서는 해등절이나 윈드블룸 같은 기존에 있던 리소스를 어느 정도 재활용할 수 있는 이벤트를 재탕해서 개발 시간을 줄이고 그동안 다음 업데이트 내용을 당겨서 준비하는 전략을 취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렇게 되면 해등절 이후 봄까지는 윈드블룸으로 돌려막고 그동안 수메르나 층암거연, 흑암공장 같은 언급만 하고 아직 출시하지 않은 지역을 개발하고 다듬는 시간을 벌 수 있다고 봅니다.
즉 모든 내용을 다시 정리해서 개인적인 원신의 수메르 업데이트 시나리오를 그려보면 슬슬 비축해둔 신지역 카드가 소진되었으니 기존에 진행했던 이벤트를 돌려막는 방법으로 시간을 벌고 벌어둔 시간 동안 수메르를 비롯한 층암거연, 흑암공장처럼 여러 신지역 개발에 집중하면서 중간에 약간씩 수메르 진입과 관련한 이벤트, 퀘스트, NPC, 떡밥, 캐릭터 등등 빌드를 쌓는데 아마도 이 빌드 중 하나가 지리적인 요소는 수메르로 향하는 길목에 있는 층암거연과 캐릭터는 요요와 백출의 출시로 이나즈마와 마찬가지로 수메르 업데이트를 위한 빌드를 쌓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여름쯤 되면 슬슬 민심이 바닥나 여론이 불타기 시작할 텐데 여기서 여름이 테마인 이나즈마 불꽃축제를 출시해서 푸짐한 보상과 이나즈마 캐릭터 신규 스킨을 추가하면서 기존과 동일하게 신규 스킨 중 5성 캐릭터는 기간 할인, 4성 캐릭터는 이벤트를 통해서 무료 지급으로 어그로를 돌리고 그리고 이나즈마 축제 업데이트 라이브 영상 뒤에는 1.6과 마찬가지로 수메르 맛만 보라고 컨셉 아트를 첨가해서 민심을 조련, 그리고 여름 이벤트 이후에 신지역 수메르 업데이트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수메르도 사막이나 우림이라는 여러 컨셉이 있는데 잠깐만, 이거 이나즈마랑 비슷한데? 그럼 이걸 폰타인에도 적용해보면 이나즈마와 마찬가지로 수메르 지역을 분할 업데이트로 시간을 벌고 22년 연말에는 겨울에 설산에서 알베도 세 번째 스토리 진행과 23년도 연초에는 또 해등절 이벤트, 23년도 여름에는 수메르의 쿠사나리 대비 탄신일 축제와 수메르 캐릭터 신규 스킨으로 민심을 조련하면서 폰타인 진입 스토리 빌드를 쌓아두고 여름 이후에 폰타인 출시, 뭐 저의 행복회로에 기반한 이런 업데이트 일정을 따웨이거 선생도 그리고 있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물론 이렇게 진행하면 티바트에 존재하는 많은 축제 대부분이 여름에 몰려버리니까 생각이라는 게 있다면 다른 시즌에 골고루 분배하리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가 제가 2.4 버전 업데이트 방송을 본 이후 예상한 스토리인데 처음에도 말했듯 어디까지나 저의 행복회로의 풀 파워 연산 시나리오일 뿐이라 얼마든지 빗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확신이 되는 건 스킨 출시 일정을 볼 때 여름과 겨울 같은 대규모 이벤트에 맞춰서 신규 스킨 추가는 앞으로 쭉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